일단 미공개 포스터거든요. 여기 10장이 있는데 일단 10장을 해드릴게요.
갖고 싶다.
누가 갖게 될까?
갖고 싶다.
나영아 갖고 싶다. 갖고 싶은 사람. 이따가 내가 잘 뽑아볼게요.
나 뽑아줘.
노력해볼게.
팔촌한테도 물려줄게.
여러분, 내가 듣기로는 여기서 밤을 샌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 같던데.
나야, 나야! 2시에 왔어요.
밤을 새면 어떡해요, 여러분?
너가 너무 보고 싶어서.
안 추워? 춥죠?
일주일 엄청 추웠어요.
오늘 엄청 춥던데.
히나가 있어서 따뜻해.
감기 걸리면 안 돼요, 알았죠?
히나의 사랑으로 따뜻해.
응.
히나가 있으면 날씨가 맑아.
내가 노력해볼게.
맑음이. 오늘도 맑음.
오늘도 맑음.
장나영 맑음.
맑음.
장나영 맑음. 평생 맑음. 365일 맑음. 맑음.
귀여워.
장나영이 있으면 달걀돼.
그쵸, 귀엽죠?
나영아, 왜 한 번만.